안녕하세요. 미술교사 은영쌤입니다. 우리 저번 주에는 미디어아트에 대한 이론을 간단히 살펴봤었죠? 오늘은 영상디자인 미디어아트로 만나다 2탄으로 실제 명화를 가지고 움직임과 변화를 주면서 미디어아트 만들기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물은 미디어아트는 스마트 기기 어플을 이용해서 만드는 거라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갖고 있는 기종에 따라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첫 번째로는 픽스아트라는 어플을, 두 번째는 storyZ, 세 번째는 키네마스터 어플을 다운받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픽스아트는 배경과 이미지를 분리하거나 수정할 때 사용하는 어플이고요. 두 번째 storyZ는 이미지에 움직임을 주는 모션 그래픽 어플로 사용될 거고요. 세 번째 키네마스터는 영상을 만드는 편집 어플로 1, 2 과정을 거친 모든 요소들을 합쳐서 영상으로 만드는 어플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 수업은 1차 시에는 픽스아트 어플로 이미지와 배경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두 번째는 storyZ 어플로 이미지에 움직임을 넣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차 시에는 1차 시와 2차 시를 통해서 사용된 어플을 여러분들이 실습해보고 응용해보면서 그 실습한 연습물을 첨부 파일로 올려서 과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3차시 과제 제출을 조금 더 자세히 안내해 주면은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어플을 익힌 다음에 어플을 익히면서 연습한 연습물을 2개 이상 첨부 파일로 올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1차시에 배운 그림이나 배경, 그림 안에서 배경이나 요소가 분리하는 그러한 이미지 파일 1개 이상 올리시고요. 두 번째 차시에서 배운 움직이는 모션을 들어간 영상 파일 1개 이상 올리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예시로 사용했던 그림들을 올리셔도 좋고 여러분들이 선택한 이미지나 그림들, 다른 이미지와 그림들을 사용해서 연습한 파일을 올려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1차시, 2차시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플을 한번 사용해보고 연습한 연습물을 과제로 제출하는 것이 이번 주 과제 제출입니다.
네, 다음 주에는 키네마스터 어플을 사용해서 오늘 1차시와 2차시에 했던 그 저장된 요소들을 가지고 영상으로 만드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주 연습한 연습물들을 절대 지우시면 안 되고요. 다음 주에 활용할 수 있게 스마트 기기에 그대로 저장해 두셔야 합니다. 네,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수업하러 가볼까요? 네, 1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우선 픽스아트라는 어플을 실행해서 열어주시고요. 이 어플을 활용해서 배경을 지우거나 아니면은 요소들을 지우거나 하는 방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화면이 이렇게 뜨는데요. 이 어플을 활용하는 다양한 사람들이 한 작품들이 이렇게 올라와져 있어요. 근데 이 어플의 장점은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 작품을 만들었는지 이렇게 과정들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참고해서 이 어플을 활용하다 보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우선은 무료 버전으로 사용하고요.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모나리자 그림을 불러와서 배경을 지우고 모나리자만 남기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어플을 보면은 하단에 다양한 도구들이 있는데요. 이 자르기 버튼을 눌러서 여기 위에 상단에 보면은 사람 얼굴, 머리카락, 머리 배경이 있죠. 지금 이미지 같은 경우는 사진에서 배경이랑 인물이 뚜렷하게 구분이 되기 때문에 사람을 선택했을 때 모나리자만 선택이 될 거예요.
구분이 애매하고 경계선이 모호한 것들은 선택이 안 되는데 이렇게 초상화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사람이 뚜렷하게 선택이 됩니다. 여기서 미리 보기 버튼을 살짝 눌러보면 어때요? 지금 모나리자만 선택돼서 배경이 제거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여기서 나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수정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밑에 보면은 하단 이렇게 브러쉬와 지우개 버튼이 있는데 나는 조금 더 세밀하게 지우고 싶다는 친구들은 지우개 버튼을 눌러서 브러쉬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문지르는 대로 지우개가 실행이 돼서 지워지는 것을 볼 수 있죠. 난 좀 더 크게 하고 싶다는 친구들은 크기를 늘려서 이렇게 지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경도라고 있어요. 이거는 이 브러쉬의 크기를, 브러쉬의 외곽을 뚜렷하게 할 수도 있고 흐리게 할 수도 있는데 선생님이 경도를 100%로 해놓고 이렇게 지우면 이렇게 경계가 깔끔하게 따지는 것을 볼 수 있고, 경도를 줄여서 낮게 줄인 다음에 문지르면 어때요? 이 경계가 흐릿하게 지워지는 것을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이 브러쉬는 복구하는 브러쉬라서 내가 지운 부분을 문질렀을 때 어때요? 다시 모나리자가 살아나고 있죠. 네, 이렇게 다시 복구하는 도구가 이 지우개 옆에 있는 브러쉬 모양입니다. 그래서 예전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을 때는 상단에 보면은 이렇게 이전 버튼이 있죠. 이것을 눌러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경계 부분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지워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끝부분을 지우고 있습니다. 어깨. 네. 그리고 이 안쪽에 크기를 조금 더 줄여서 이 경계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지워보도록 할게요. 네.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모나리자의 그림에서 배경을 지우고 모나리자만 땄죠. 이렇게 도출한 이미지는 저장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스티커로 저장 완료라고 뜰 거예요. 근데 선생님은 이거를 갤러리에 저장하기 위해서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서 갤러리 버튼을 누르면 갤러리로 갔을 때 네, 이렇게 모나리자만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선생님은 우리 앞선 예시에도 봤듯이 배경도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배경을 남기고 모나리자만 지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시 자르기 버튼을 들어가서 이번에는 배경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네, 이렇게 배경만 남기고 모나리자는 사라졌는데요. 예시에서 봤듯이 모나리자가 움직이고 배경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배경을 또 따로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화살표 누르고 갤러리를 눌러서 갤러리에 저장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이렇게 모나리자의 배경 따로, 모나리자 따로 이렇게 저장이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 두 번째로는 고흐 작품을 가지고 배경을 제거하고 또 고흐만 남기고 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픽스아트 어플을 열고 변경 내용 삭제를 누른 다음에 새로운 창을 열겠습니다. 사진 중에서 여러 선생님이 올려놓은 고흐 밀밭의 풍경이라는 작품, 씨 뿌리고 농부가 씨 뿌리고 있는 장면인데요. 이 장면도 예시에서 봤듯이 배경을 남기고 고흐만 추출하고 또 고흐만 빼고 배경만 남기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겠죠? 고흐만 추출하기 위해서 자르기를 선택하고요. 사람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고흐의 작품은 필치가 뚜렷한 윤곽선이 아니기 때문에 초상화에 적합하지 않다는 에러창이 뜨죠. 그러니까 사람만 도출해내기가 얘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선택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필지들이 뚜렷하지 않고 이렇게 모호하게 겹쳐지는 터치가 있기 때문에 얘가 뚜렷이 모나리자처럼 사람으로 인식을 못하는 거거든요. 이럴 때는 내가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우리 윤곽선을 가지고 농부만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서 이 사람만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오른쪽 화살표 눌러서 스티커가 만드는 중에 써있죠. 그 다음에 여기 미리 보기 버튼을 누르면 네, 이렇게 농부만 추출이 됐는데 배경까지 침범했죠. 이럴 때 선생님 방금 전에 알려준 것과 같이 지우개 버튼을 눌러서 크기를 조절하고 경도를 조절해서 조금 더 깔끔하게 따보도록 할게요. 이 농부만 선택하기 위해서 이렇게 경도를 조금 진하게 깔끔하게 따면은 좀 깔끔해서 좋긴 한데 배경이랑 섞여서 움직일 때 조금 분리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경도를 조금 낮춰서 우리 조금 경계선을 흐리게 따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문지르면서 조금 더 깔끔하게 배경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경을 제거할 때 여러분들이 미세하게 하려면 확대하면서 해도 좋고요. 이렇게 잘못됐을 때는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도 되고요. 아니면은 아까 브러쉬 이용해서 해도 된다고 했었죠. 내가 이렇게 잘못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브러쉬 버튼을 눌러서 이 부분만 선택이 되면은 다시 돌아오죠. 다시 지우개 버튼을 눌러서 배경을 조금 더 깔끔하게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때요? 좀 배경이 좀 더 깔끔하게 지워진 것 같죠? 네, 볼까요? 네, 이렇게 농부만 추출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또 저장을 눌러주시고요. 스티커로 저장이 됐지만 우리가 갤러리에 저장을 해서 영상으로 합쳐야 되기 때문에 갤러리의 이미지로 저장하는 것을 한 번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고흐의 작품에서 농부가 추출이 되어서 저장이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한 번 더 농부를 지우고 배경만 남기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제를 누르고 다시 돌아가서 고흐의 밀밭의 풍경, 농부가 씨 뿌리는 장면의 이 명화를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는 농부를 움직임을 주어야 되기 때문에 농부를 지우고 배경만 남기는 작업을 해볼게요. 그럴 때 자르기 버튼이 아니라 도구 복제 툴을 이용해서 이 농부를 지워보도록 할 텐데요. 만약에 농부가 지워져 버리면은 여기서 검은색 투명한 공간이 남잖아요. 근데 지금은 옆에 있는 이러한 밀밭의 풍경을 복사해서 붙여넣는 방법이랑 비슷해요. 우리 컨트롤 CV를 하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러한 요소들을 복사해서 이쪽으로 끌어와서 이 농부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제 툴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조준이 되는 사격의 과녁 같은 이 조준점을 선택을 하면은 내가 어느 점을 기준으로 해서 복제할 것인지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좀 옆에 이쪽 줌을 잡고 브러쉬 툴을 눌러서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농부의 다리가 사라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부분들을 복제를 해서 이쪽으로 갖다 붙여 넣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쪽 부분을 복제해서 이 부분으로 가져오면은 이 부분이 지워지겠죠? 네, 이렇게 복제 툴을 사용해서 농부를 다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 조준이 되는 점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브러쉬 툴로 문지르면서 지우고요. 네. 그 다음에 다시 조절점을 선택해서 뒤에 벼가 되는 부분을 이렇게 선택하고 다시 브러쉬 툴로 움직여서 이렇게 문질러주면 어때요? 농부가 지워지고 있죠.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선생님이 이 노란색 있는 부분과 농부가 있던 부분이 가까웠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길이가 비슷했을 때 다시 농부의 팔이 나오고 있어요. 이럴 때는 다시 조절점을 이용해서 기준이 되는 점을 이쪽으로 잡고 그 다음에 이쪽을 다시 문질렀을 때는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다시 조절점을 해에 있는 근처로 잡고요. 그 다음에 머리 되는 부분을 이렇게 움직여주면 어때요? 농부가 사라졌죠? 네, 이렇게 지금 이 밀밭의 풍경에서 농부가 감쪽같이 사라지게 우리가 작업을 했습니다. 네, 이 장면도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표시를 누르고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서 갤러리에 저장. 네, 그리고 갤러리를 한번 가보면 이 고흐가 그린 명화의 밀밭의 풍경의 장면 배경만 추출이 됐고, 그 다음에 농부의 모습만 추출이 됐죠. 모나리자도 배경, 모나리자만 이렇게 됐죠. 네, 이렇게 배경과 요소, 배경을 따내거나 요소들을 따내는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실습은 지금 인물이랑 사람이랑 배경을 구분하는 작업을 해봤는데요. 두 번째는 김홍도의 작품을 통해서 풍경을 제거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픽스아트 어플로 돌아가서 변경 내용 삭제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올린 김홍도의 옥순봉이라는 충북 단양의 옥순봉을 실제로 가서 보고 그린 작품이죠. 여기서 이 옥순봉의 바위 산을 지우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자르기 버튼을 눌러서 윤곽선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해서 틀을 지워줄 부분을 잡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서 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옥순본에 산만 잡혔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수정하고 싶을 때는 지금 브러쉬 툴을 이용해서 문질러서 근처가 되는 모습까지 잡도록 할게요. 흐리 경도를 조금만 더 줘서 깔끔하게 이번엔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더 넘치는 부분은 지우개 툴로 지워주고 크기를 줄여줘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네, 지금 옥순본의 바위산만 따졌죠. 미리 보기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조금만 더, 아니, 지우개 툴을 이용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문지르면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정도 하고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한 번 더 눌러서 갤러리에 저장을 해볼게요. 갤러리. 네, 한번 확인해 볼까요? 갤러리에 저장이 되었는지. 네, 픽스아트가, 네, 지금 방금 우리가 작업한 옥순봉의 모양만 이렇게 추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 배경으로 다시 돌아가서 옥순봉을 제거하고 배경만 남기게 해볼게요. 다시 돌아가서 삭제를 누르고 이 옥순봉의 이미지를 불러와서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르기 툴이 아니라 우리 고후 배경 했을 때처럼 도구에서 복제를 눌러서 이 부분을 선택해서 지워야 되겠죠. 지금 어떤 부분을 선택할 거냐면 지금 뒤에 배경이 되는 부분이 이렇게 단색으로 되어 있죠. 네, 이 부분을 선택해서 이 부분을 지워서 우리가 예시에서 봤듯이 옥순봉이 밑에서 막 올라오는 그러한 미디어 아트를 만들어 볼게요. 옥순봉이 밑에서 올라오는 장면을 만들기 위해서 이 배경을 깔끔하게 이 부분을 깔끔하게 이 부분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절점을 선택해서 이 단색 부분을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되는 부분을 지울 텐데 브러쉬의 크기를 조금 더 키우고 조절점을 잡은 다음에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이 부분은 한 번에 지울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아까 선택한 이 부분과 근처가 글자가 있기 때문에, 한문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이 다시 보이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조절점을 왔다 갔다 하면서 클릭해주고 지워주고 또 나타나면 이 근처 되는 부분을 조절점을 클릭한 기준이 되는 점을 클릭한 다음에 다시 문질러주고 다시 조절점을 클릭해서 민무늬를 잡아준 다음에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다시 조절점을 클릭해서 빈 공간을 잡아주고 지워주고 또 이렇게 나온다 했을 때 조절점을 다시 한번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지워주고요. 이 작업이 조금 까다롭지만 어렵진 않아요. 조절점을 클릭해서 빈 공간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브러쉬로 다시 지워주고 다시 조절점을 이렇게 글자가 나온다 했을 때 조절점 빈 공간을 클릭한 다음에 이 부분을 지워주고요.
크기를 조금 줄여서 그 다음에 문질러서 다시 한번 조절점을 끝에를 잡고 문질러서 지울게요. 다시 조절점 끝에를 잡고 브러쉬로 움직이면서 지우겠습니다. 어때요? 옥순봉의 모습이 거의 지워졌죠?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갤러리에 저장을 눌러볼게요. 그리고 확인해 볼까요? 갤러리에 들어가서 픽스아트 이미지 보면 어때요? 지금 배경과 이 안에 옥순봉이 없는 배경의 모습과 옥순봉이 이렇게 분리돼서 추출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장된 이미지를 배경과 모나리자나 농부나 이렇게 합쳐지기 위해서는 추출한 요소들을 크로마키 기법을 사용해서 합성해 줘야 되는데요. 영상과 영상이 겹쳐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합성을 주기 위해서 추출한 요소 뒤에 배경으로 화면을 붙여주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픽스아트를 열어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새로 만들 건데, 하단에 보면은 컬러 배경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크로마키 배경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조금 더 초록색에 가까운 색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초록색 버튼을 선택해서 단색 배경을 만들어서 크로마키 배경처럼 불러왔고요. 이 위에다가 모나리자를 추가하는 거예요. 하단에 보면은 이렇게 사진 추가하기 버튼이 있어요. 이 사진 추가를 눌러서 모나리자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추출한 모나리자를 선택해서 추가를 눌러주고 이미지를 이렇게 키워서 저장을 해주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 부분이 깔끔하게 안 따진 것을 볼 수 있죠? 이 부분은 지금 지워보도록 할게요. 네, 체크 표시를 눌러서 우선은 모나리자를 위에 올려주고, 그 다음에 도구를 눌러서 복제를 누른 다음에 초록색 부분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지울게요. 네, 그럼 좀 더 깔끔하게 따졌죠?
네, 그 다음에 체크 표시 눌러서 이 자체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에 저장. 네, 그 다음에 우리 농부랑 옥순봉 사진도 가져오도록 할게요. 사진 추가하기, 농부의 모습을 가져오고 추가, 사진의 크기를 크게 확대해주고, 네, 그 다음에 저장. 체크 표시 누르고 화살표 표시 눌러서 갤러리에 저장. 또 한번 옥순봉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추가하기, 옥순봉의 이미지 추가, 그 다음에 사진을 키워서 조금 확대해주고 저장. 네, 이렇게 그림의 움직임을 주기 위해서 크로마키 배경을 뒷면에 깔아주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지금 1차시에서는 사람이랑 풍경이랑 구분해서 따로 떨어뜨리는 작업을 픽스아트로 해봤는데요. 그럼 2차시에는 지금 추출한 요소들을 storyZ라는 어플을 활용해서 움직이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2차시에서 만나요.